자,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로블록스는요, 바로 초고층 빌딩 타이쿤이라는 게임인데요. 제가 여기 돈 버는 공장을 만들어가지고 점점 이제 성장을 시킨 다음에 저기 뒤쪽 구멍에 보시면은 큰 구멍이 있는데 뒤쪽 보시면은 저기 구멍에다가 이제 땅을 메꿔서 저기다가 초고층 빌딩을 만들어 볼 겁니다. 저 구름까지 뚫고 지구까지 뚫어버릴 겁니다, 여러분들. 제가 지금부터 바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바로 빠르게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공짜인 것부터 지금 돈이 없으니까 해놔야겠죠? 여기서 이제 보석 같은 게 떨어지면서 네, 저 파란 색깔 발판으로 가게 되면은 돈이 들어옵니다. 일단 공짜인 거부터 밟아둘게요. 자, 한번 해봅시다. 자, 일단은 upgrader. Upgrader를 일단 이십오 달러니까 이거부터 업그레이드를 시켜볼게요. 자, 중간에 좀 너무 느리다 싶으면은 로벅스를, 네, 이거를 사용해가지고 현질을 해서 한번 빠르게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바로 업그레이드를 해줄 건데, 자, 여기가 여러분 전부가 다 여기는 그냥 돈 버는 공장이라 보시면 돼요. 자, 일단 이십오 달러를 모을 때까지 좀 기다려 보겠습니다. 일단 초반에는 현질 안 하고 일단 한번 해볼게요. 자, 처음 오신 분들 구독, 네, 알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제가 지금 아침에 일어난 지 얼마 안 돼서 지금 오전에 녹화를 하고 있기 때문에 목소리가 좀 잠겨 있어요, 여러분들. 네, 이해 부탁드릴게요. 자, 오늘은 좀 빨리 녹화를 해야 되는, 어, 상황이 생겨가지고 좀 빨리 녹화를 하다 보니까 굉장히 목소리가 잠겨 있네요. 자, 다음은 음, 이거 골드. 이거는 여러분들 철이었죠? 아이언. 자, 골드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오십 달러가 생기면은. 자, 이게 하나당 일 원인 거, 아, 하나당, 아, 이 원이 됐네요. 업그레이더를 설치해서. 자, 삼십, 삼십사. 어, 하나당, 어, 하나당 이 원 맞네요. 이 달러. 자, 오십 달러 됐으니까. 자, 이렇게 하면 좀 더 빨리 돈을 벌겠죠. 점점. 다음은 루비네요, 루비. 다이아가 아니고 루비네, 여기는. 자, 마인크래프트는 원래 철, 금 다음에 다이아인데, 여기 루비네요, 바로. 자, 루비는 얼마죠? 루비는 사 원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자, 철의 두 배인 것 같아요. 자, 이걸 아무래도, 어, 해야 될 것 같아. 자, 이거 한번 사봅시다.
구매를 하고 있어요. 어. 오, 저 위에 뭐야? 오, 위에 뭐 신기한 거 생겼어? 이것도 한번 사보겠습니다. 오! 돈이 빨리 벌리나 저건? 자, 빨리 벌리는 거겠죠? 자, 이것까지 사고. 오, 신기하다. 멋있다. 벌써 멋있는데? 이것까지 한번 사보겠습니다. 자, 이건 뭐죠? 오, 오, 뭐야? 훨씬 좋은 것 같은데 확실히. 자, 돈이 좀 빨리 모이는 것 같죠? 이건 뭐죠? 어, 이건 뭔지 모르... 오, 뭐야 저거? 뭔가 생겼어. <laughs> 자, 여기도 이렇게. 아, 메가 완전 더 좋게 바뀌는 거네. 좋았어. 어, 뭐야? 누가 나를 친구 요청 보냈네? 피자가이. 어, 피자를 좋아하는 분이신가봐요. 자, 여기다 에메랄드. 어, 여기 루비 다음 에메랄드네요. 그 다음 사파이어. 오케이. 자, 돈을 해서 업그레이드를 시킨 다음에 이거 한번 해볼까요? 어허, 좋아. 이거 하면은 더 빨라지는 거겠죠? 확실히. 또 오백 원을 오백 달러를 모아서 이거부터 합시다. 어, 다음, 아, 맨 마지막이 다이아몬드네. 음. 자, 좋아요. 이거 사주고, 사주고. 자, 어, 뭐죠? 돈이 안 들어. 어, 깜짝아. 여기다가 사주고. 오, 돈이 빨리빨리 모이네. 바로바로. 자, 살짝 렉이 살짝 걸리는 것 같은데 이 정도면 괜찮죠? 오, 좋아. 오, 지금 갑자기 스피드가 엄청 빨라졌어요. 자, 저기 뭐죠? 요거는? 음. 자. 아, 여기를 좀 빠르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오, 빨, 빨리 됐다. 어, 빨라졌어. 오, 돈이 좀 빨리 모여. 핵꿀, 핵꿀. 자, 돈이 빨리 모이는데, 이제 여기서 일단 여기 이런 것도 업그레이드를 해줘야겠죠? 어, 어, 저기 뒤에도 뭐 생겼다. 자, 뒤로 가보겠습니다. 어, 새로운, 어, 여기, 여기다 다 새로운 거를 또 만들어야 되나봐. 좋아요.
맞네, 맞네. 좋아요. 여기다가 오백 원 더 있으면 이제 이걸 또, 이건 더 좋은 것 같아. 어. 와, 멋있다. 왜 이렇게 멋있냐? 오, 돈이 엄청 빨리 모여, 이제. 자, 금방금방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거 하면은 더 빨라져. 오, 더 빨라진다, 여기. 빨라지고. 오호. 오, 좋아, 좋아. 좋아요. 자, 저기도 뭐가 생겼네요. 돈을 또 가지러 가겠습니다. 어우, 돈이 올 때마다 이제 많아져, 많아져 있네. 금방금방 이제 빌딩 금방 세우겠는데? 자, 여기는 용암이네요. 우와. 오호. 이걸 먼저. 어, 좋아요. 아, 컨베이어를 또 업그레이드 할 수 있다. 그러면은 컨베이어, 와, 돈 봐. 헉, 엄청 빨라. 여기를 또 업그레이드 해주고요. 빠르게. 와, 엄청 빠르다. 대박. 자, 일단은 돈을 벌고, 벌고 있습니다. 여기 또 워터. 이번엔 워터네. 자, 워터를 해주도록 하죠. 자, 지금 꿀잼이야, 꿀잼. 자, 오, 돈 엄청 많아. 자, 워터를 한번 업그레이드 해볼게요. 자, 컨베이어 빠르게. 여긴 돈이 없으니까 못하고. 아, 여기도 이제 또 업그레이드 할 수 있다. 오, 좋아. 오, 돈 짱 많아. 이걸 더 빠르게 해주고요. 오호호. 여기도 이거 dropper를 사주고 만 이천오백 원. 돈이 또 엄청 모여있을 것 같아요. 좋아. 또 옆에 또 뭐가 생겼어. 일단 이거 먼저 해주고 이것도 할 수 있네요. 자, 다음은 플라즈마. 일단 벽은 나중에 세우겠습니다. 벽은 세워봤자 돈이 안 되기 때문에 플라즈마부터 해보죠. 플라즈마 얼마지? 어, 삼만 달러. 좀 더 필요하네요. 좋아. 자, 그러면 지금은 공장을 만들어서 돈을 만든 다음에 뒤에 여기다 세울 거예요. 공장을 빨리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여기 또 플라즈마 또 저기도 할 수 있겠죠. 이만 오천 달러. 와, 사만 달러가 모여있어. 자, 이거 업그레이드 해주고 빨라졌고. 아, 돈이 안 되네요 지금. 자, 어, 이제 dropper 하나 설치하는데 저기 삼만 달러야 저기는. 자, 해줘야죠. 그래도 빨리 돈을 벌기 위해서. Nuclear? 여기 nuclear다 이제. 자, 컨베이어를 좀 빠르게. 사만 달러. 좋습니다. 아주 좋아요 지금. 어우, 돈이 그냥 이게 아까 현질한 게 좋은 것 같아. 현질 안 했으면은 지금 느렸겠죠? 오만. 자, 얼른 얼른. 와, 올라가는 속도 봐. 자, 그죠? 여기서 이걸 해주면은 하나 더 생기고, 이제 nuclear로 가겠습니다. 또 오만 달러가 필요하네요. 와, <laughs> 여기 들어오는 거 봐. 어, 바로 오만 달러 됐다. 아, 저기 하나 더 있네. Nuclear 다음에 뭐지? Blue electric upgrade? 와, 뭐야? 저게 nuclear보다 센 거야? 대박. 일단 또 nuclear를 완성해 볼게요. 얼마였지? 아, 만 오천 달러. 뭐야, 여기 삼십만 달러? 헐, 대박. <gasps> 자, 사만 오천 이거 해주고 오만 달러. 오케이. 어, 저기도 nuclear로 바꿀 수 있네. 와, 칠만 육천. <gasps> 대박. 자, nuclear dropper를 설치. 다음은 십만 달러. 오케이, 해줘야, 해줘야겠죠? 이거 생긴 거 한번 보자. 똑같나? 오, 나온다. 오, 완전, 완전 초록색이야. 완전 연두색. 자, 또 칠만 달러가 모여있고요. 이거를 해주자. 빠르게. 여기서도 돈이 빨리 벌리게. 자, 아까 십오만 달러였죠? 어, 금방 모이네요. 어, 진짜 금방 모인다. 자, 이만. 자, 마지막 삼만. 오케이. Nuclear보다 더 좋은 저 blue electric은 어떻게 생겼을지 궁금하다. 자, 십오만, 십만만 더 있으면 되죠. 얼른 얼른. 자, 칠. 좋아요. 좀만 더, 좀만 더. 오케이. 자, 됐어. Nuclear 완성했고, 이제 어, 이거 blue electric 업그레이드를 한번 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 빨라졌어. 자, 일단 여러분들 시간이 좀 어느 정도 걸리니까 고층 빌딩을 만들어야 되는 거니까 일단은 잠깐 여러분들 제가 생략을 하고 중간 오도록 할게요. 여기 완성을 좀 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뿅.
자, 여러분들 다시 돌아왔는데요. 자, 일단 제가 다 완성은 아니지만 어느 정도 조금 많이 성장을 시켜놨습니다. 자, 여기 일단은 엄청 빛나는 큰 기둥도 만들어 놨고요. 이제 돈 엄청 빨리빨리 벌립니다. 자, 지금 이제 한번 다 마무리 업그레이드를 해볼게요. 와, 업그레이드 컨베이어. 오. 자, 여기다가 드롭하면, 와, 여기서도 떨어지네, 이제. 자, 그리고 돈을 더 가져서 여기 컨베이어들을 또 마지막 마무리 업그레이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빛나게. 오호. 반짝반짝 빛나고 있죠? 어, 내가 이걸 안 했었네, 아까. 여기 있는 것도 해줘야겠다. 자, 여기 있는 거 해줘야겠죠? 음, 하고 저기 뒤에 것도 하나 더 해주고. 와, 돈이, 돈이 그냥 아주. 자, 이거 해주고, 해주고. 와. 자, 저기 뒤에 뭐가 하나 또 생겼죠? 이게 마, 마지막 마무리인 것 같은데. 자, 여기까지 하고 바로 이제 건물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laughs> 대박. 자, 지금 돈이 또 없죠? 하지만 돈은 엄청 빨리 모인다는 거, 이제. 자, dropper 하나 또 사주고요. 돈이 바로바로 모-, 또 여기도 있네. 여기도 또 업그레이드 할 수 있네. 이것도 해주고. 와, 엄청 빨리. 자, 돈이 엄청 빨리 모이죠, 이제. 자, 여기도 일 티어. 오, 이 티어. 좋아요. 여기 스피드도 올릴 수 있네요. 스피드 올려주고. 와, 어, 뭐야, 누구야? 어, 누가 우리 집 침범했다. 침범했다. 없어졌네? 이런. 자, 이거까지 하면은 이제 바로 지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와, 뭐야? 돈 왜 이렇게 빨리 모여? 어? 뭐야, 미쳤어? 다 벌었는데? 와, 오호, 와우, 이건 뭐야? 어, 뺐지? 와, 멋있어. 오호. 자, 일단 업그레이드 다 했고, 여러분들. 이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게임의 원래 목적이었던 빌딩을 한번 지으러 가볼게요. 멋있죠? 자, 아, 여기 벽을 안 해줬네. 자, 아까 마지막 blue light, blue electric은 이런 모습이었습니다, 여러분들. 자, 여기 뚜껑도 다 닫아주고, 벽도.
자, 뭐 이 정도면은 충분하네요. 자, 펜스? 어, 자, 펜스 쳐주고요. 자, 이제 한번 고층 빌딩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백 달러부터 시작하네요. 오, 자, 일단 기둥, 콘크리트. 자, 땅을 메꾸고 있어요. 어, 땅이 점점 올라옵니다. 어, 좋아. 오! 자, 좀 크게 보여드릴게요. 자, 유리 좀 더 올리고요. 유리를 또 올리고. 어, 돈이 많으니까 바로바로 되네. 자, 밟아주고. 오! 자, 더 올려보겠습니다. 일단은, 와, 벌써 일단 높아. 아, 근데 이게 너무 커서 보여줄 수가 없다. 와, 일단 여기에요, 여러분들. 여기 생기고. 자, 기둥들이 점점 생기고 있습니다. 어, 자, 더 올라갔어요? 안 보여, 안 보여. 어, 일단 안 보여. 자, 계속 올려볼게요. 어디까지 올릴 수 있나? 좋아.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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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자, 유리 세워주고. 자, 일단 여기 제가 일단 제일 높은 것 같아요, 건물. 자, 돈을 막 써도 돈이 줄지를 않아. 이게 바로 부자의 삶인가? 자. 어, 뭐야? 어? 다 지은 것도 아닌데 이렇게 높아? 와, 여기 한번 더 지어볼게요. 어, 내려와 버렸다. 올라가, 올라가. 자, 어, 여기서 더 올린다. 어, 좋아. 끝까지 가자. 오, 구름 뚫었어, 일단. 아까 제가 말한 것처럼. 자, 돈을 써도 써도 줄지가 않습니다. 와! 더 만들어? 어, 올라가, 올라가. 자. <laughs> 더 올라가는 거 봐! 미쳤어! 오. 와. 오호! 오! 와. 파이널이었던 것 같은데 한번 내려가 볼게요. 오호! 오호! 떨어진다! 자, 죽겠죠? 아, 죽었다. 뭐지? 일어섰어! 오, 강철몸이야. 자. 우와!
와, 하늘 뚫었어요. 이 정도면은, 어, 이거 거의 우주야, 우주. 와. 어, 대박이네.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저희가 끝까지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 자, 게임이 굉장히, 어, 간단하면서 재밌네. 자, 돈은 얼마나 모였을지 한번 보면서, 와. 와. 어, 또 안 죽겠죠? 어. 딱, 오케이. 와, 구름 때문에 안 보여. 높이 끝까지가. 이거, 이것도 엄청 높은데, 이 집도. 이거 봐. 집도 엄청 높은데 저건 더 높아. 자. 어, 돈 이거 뭐야. 어, 뭐야! 미쳤어. 마지막에 이제 고층 빌딩 앞에서 마무리를 짓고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여러분, 제가 여기, 어, 쟤도 올리고 있네. 하지만 제, 제게 더 높죠, 아직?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저희, 네, 고층 빌딩 타이쿤을 한번 진행을 해봤는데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네, 여러분들도 체험할 수 있도록 영상 설명란에 게임 링크 올려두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희는 내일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그럼 안녕! 램램의 더 많은 영상을 보고 싶으시면 구독하기를 눌러주세요.